모두 부자 되세요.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 마약에 취한 시장입니다. 지금 시장이 환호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연준 고위 인사들이 비둘기파적 발언을 쏟아내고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이 차기 연준 의장 후보로 거론된다는 소식에 힘입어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80%를 넘어섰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와, 이제 드디어 금리 내려가는구나 하겠죠? 이게 무슨 뜻이냐? 경기가 안 좋아서 내리는 금리. 핵심은 이겁니다. 연준이 왜 금리를 내릴까요? 경기가 너무 좋아서 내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소비자 신뢰지수가 곤두박질치고 생산자물가지수 PPI나 소매 판매 증가율 같은 주요 경제 지표들이 예상치를 밑돌면서 경기 둔화의 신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경제 상황이 좋지 않으니 부양책으로 금리를 내릴 수 있다는 기대감에 시장이 반응한 거죠. 이건 쓴 약 대신 마약을 주는 격이나 다름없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 당장 지수는 오를지 몰라도 그 바탕에는 실물 경제의 위축 가능성이 깔려 있다는 겁니다. 미국 경제가 기침하면 한국 경제는 독감 걸리는 거 다들 아시죠? 미국 금리 인하가 현실화되면 외국인 자금 흐름이나 환율 변동성 등 한국 금융시장에도 엄청난 파장이 올 수 있습니다. 이걸 단순히 호재라고만 생각하면 큰 코 다칩니다. 솔루션 냉정함을 잃지 마세요. 방어적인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과열될 때일수록 냉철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이번 반등이 진짜 경기 회복의 시그널인지 아니면 금리 인하라는 달콤한 마약에 취한 일시적 반등인지를 구분해야 해요. 포트폴리오 재점검 경기 둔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방어적인 투자 전략을 고려하세요. 특정 섹터나 종목에 너무 쏠려 있다면 리스크를 분산해야 합니다. 현금 비중 확보 변동성이 커질수록 현금은 곧 기회입니다. 무작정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시장 상황을 관망하며 현금 비중을 확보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속적인 시장 모니터링, 금리 인하의 실제 효과와 실물 경제 지표들을 꾸준히 확인하며 대응 전략을 유연하게 가져가야 합니다.
우리 아빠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